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번 업로드한 영상에 이어 크레센트몰 내에 있는 쩌론이라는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전제품들과 가구들 그리고 다양한 가정생활용품들을 판매하는 매장인데 품목들이 정말 다양합니다. 쩌론은 큰 시장이란 뜻인데 쩌가 시장, 런이 크다입니다. 한국 하이마트의 마이너 버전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정에서 필요한 거의 모든 제품들을 판매하는 매장이에요. 아무래도 가전 매장의 꽃은 티비겠죠? 삼성과 엘지, 소니가 가장 잘 보이는 위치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여기 가전제품 가격은 한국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베트남에 와보신 분들은 디엠 모이산이라는 매장을 한 번씩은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디엠 모이산도 가전제품을 파는 매장인데 디엠 모이산에 비해 여기 쩌론 매장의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다고 합니다. 오른쪽 엘지 육큐 팔천오십오 인치 티비 가격이 천팔십구만 동 육십만 원인데 네이버 한국 최저가도 역시 육십만 원 초반대입니다. 가전제품들은 대부분 한국과 가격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부가세가 포함인지 미포함인지는 확인해 봐야겠지만 아마도 표시 가격은 부가세 미포함 가격일 거예요. 베트남도 한국과 같이 부가세율이 십 퍼센트인데 경기 활성화를 위해 올해 말까지는 이 퍼센트 감면된 팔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이렇게 주방용품들과 조리기구도 판매하고 있고요. 식탁이나 소파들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구 전문점과 비교해도 될 만큼 종류가 많습니다. 엘지와 도시바 세탁기도 보이네요. 냉장고도 있고요. 당연히 김치 냉장고는 안 보입니다. 스마트 냉장고 같은 프리미엄 제품들도 안 보이네요. 새로 이사한 집에서 쓸 컴퓨터 책상이 필요해서 찾고 있었는데 높이가 조금 높아서 조금 아쉽네요. 넓이는 적당한데 소파 디자인이 아주 예쁘네요. 가격은 육백만 동 삼십삼만 원이네요. 가격이 좀 나가죠? 리클라이너 소파도 있고요.
도시바와 파나소닉 제품들은 매장 뒤쪽으로 진열되어 있는데 삼성이나 엘지에 비해서 전시된 제품 수가 적습니다. 저기 안마의자가 보이네요. 삼천오백만 동에 할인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화 기준으로는 백팔십만 원이에요. 다양한 철제 의자들도 팔고 있고요. 이쪽에는 소형 가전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정수기도 보이고 스팀 다리미도 있습니다. 미니 에스프레소 머신부터 오븐 그리고 커피 포트까지 정말 없는 게 없죠? 에어프라이어도 다양하게 있고요. 소형 가전들의 가격도 한국과 거의 비슷합니다. 전기밥솥도 종류가 정말 다양하게 있습니다. 무선 청소기와 로봇 청소기도 있고요. 한국 쿠쿠 전기밥솥도 있습니다. 업소용 냉장고도 여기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공기청정기도 판매하네요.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새로 이사간 곳이 큰 길 옆이라 먼지가 많아요. 베트남에서는 전기 온수기를 이용해서 욕실과 주방의 온수를 사용합니다. 에어컨도 판매 중이고요. 이쪽으로는 다양한 생활용품들이 있습니다. 다양한 선반들도 있고 쿠션이나 수건들과 다양한 욕실용품들까지 가정에서 필요한 모든 물건들이 있어서 여기에서 한 번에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도 다이소 매장도 있고 비슷한 매장들도 여러 있습니다. 이쪽에 책상들이 있는데 이 책상 가격이 이십만 원 정도네요. 의자도 십만 원 정도 하고요. 싸지 않습니다. 이 의자는 이십오만 원 정도 하고요. 저쪽 책상이 마음에 드는데 자세히 봐야겠습니다. 이 책상이 좀 괜찮아 보였어요. 음, 가격이 칠백사십만 동이면 거의 사십만 원인데 너무 비싸네요. 의자까지 사면 거의 오십만 원일 텐데 조금 더 가성비가 좋은 책상을 찾아봐야겠습니다. 이런 물건들은 가격이 상당히 저렴한데 일부 상품들이나 품목들이 물가에 비해 많이 비싸기도 합니다. 이런 제품들도 한국과 비슷한 가격이에요. 작은 선반 삼십삼만 동 만 칠천 원, 큰 거 오십오만 동 이만 팔천 원. 수건은 삼천 원 정도 하고요.
체중계 이십칠만 동이면 만 사천 원 정도예요. 오늘은 이렇게 쩌렁 매장을 둘러보았는데 전반적으로 물건 가격이 한국과 비슷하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